안녕하세요. 다이다시입니다. 아, 오후 시간에 따뜻한 요 시간대에 베란다 아이들 오랜만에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다해네 미니 정원 아이들은 이렇게 초록초록 하면서도 모두 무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 저희 집 아이들 삽목둥이들이 이제 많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영상 이제 지난주 영상 끊고 아이들 삽목을 해보니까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고분, 어, 풀분을 제가 쿠팡에서 구입해갖고, 어, 서른 개가 이렇게 구입을 했었는데 그 서른 개를 제가 사용을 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 베란다 여기 지금 제라늄 존은 꽉 차고 있습니다. 아, 아마 이제 한 번 더 삽목하면 어, 그 여기 거의 가득 찰 것 같아요. 삽목할 아이들이 또 이렇게 몇 아이가 보이는데, 요 아이들 제가 또 포트를 잘못 주문해갖고 서른 개를 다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작은, 음, 칠, 팔 호분을 이제 구입한다고 했는데, 요 투명을 한번 시켜본다고 했는데 요거는, 어, 별로에 너무 요 만진 질감이 너무 이렇게 몰캉몰캉합니다. 이, 일회용 용기보다 더 약한 그런 질감이어갖고 요거는, 어, 정말 삽목둥이들 뿌리 내림 할 때 사용하는 그 용기밖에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이들 이제 뿌리 내림하는 삽목둥이들, 작은 삽목둥이들만 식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이제 삽목을 하고, 어, 분에 이렇게 심어주다 보니까 또 물마름도 있고 해서 제가 쿠팡을 또 이용해갖고 요게 한참 이렇게 또 눈에 이렇게 아른아른거리더라고요. 제가 다이소에서 그냥 영양, 식물 영양제 그걸 갖고, 어, 요 아이들 물에 혼합해서 주곤 했었는데, 요게 쿠팡을 이렇게, 어, 이렇게 구경하다 보니까 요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제라늄 부스터. 요거는, 어, 제라늄 꽃과 잎을 풍성하고, 어, 풍성하고 생기 있게 해주는 그 용도랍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농축된 액인데, 요 분홍색 뚜껑, 요 뚜껑 하나가 이 리터의 뚜껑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여기, 어, 요 물조리개를 사용하다 보니까 요거 다이소에서 예전에 삼천 원 주고 한번 구입한 것 같은데 요게 너무나 이게 편합니다. 여기 제라늄들 물주개는 딱이더라고요. 이게 실수도 안 되고 요 화분 안으로 이렇게 줄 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주면 물이 잎장에 묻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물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의 반 뚜껑을 섞어 갖고 물 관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제라늄 부스터는, 어, 한번 물 이제 주고 나면 삼, 사 일 있다가 다시 한번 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요 영상 이제 끝나고 나면 다시 또 물을 한번 또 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이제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제가 삼 일 전에 물을 한번 줬었는데 제가 느낌이 그런지는 몰라도 아이들이 이 새 잎장이 금방 이렇게 나온다는 그 느낌이 들어요. 느낌이 든다는 건, 어, 그래도 정확하다는 것 같아요. 느낌이 드는데 잎장들이 꼬물이가 원래는 좀 천천히 나곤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속에 새 잎장들이 금방금방 나온다는 게 눈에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 춥기 전에, 어, 꽃을 좀 봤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여기도 보면, 어, 꽃대도 보이곤 하는데 요 꽃대가 정말 방실하게 나오는지, 어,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해봅니다, 지금. 그리고, 어, 제가 요 삽목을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삽목한 아이들이 스완랜드 핑크, 스완랜드 핑크하고, 어, 저희 집에 앤틱 로즈, 앤틱 로즈도 꽤 많이 개체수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아이들은 또 나눔도 한번 해볼 것이고, 지금 요 위에 보면 큰 아이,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키를, 어, 나지막하게 잘라주었습니다. 이렇게 삽목을 해갖고 지금은 모양새가 이쁘지 않은데 이 아이들도 새 잎장들이 나오다 보면 이쁜 수형으로 아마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기도 앤틱 로즈, 여기도 앤틱 로즈, 어, 여기는 스완랜드 핑크, 여기도 스완랜드 핑크, 밑에도 어, 이렇게 많습니다. 스완랜드 핑크, 이쪽이 거의 스완랜드만 있네요, 보니까. 어, 그리고 여기 또 아이들도 조금 큰 아이들은 제가 다 이렇게 삽목을 해서, 이 아이는 파라다이스 애플, 아, 이 아이도 제가 개체수를 조금 늘려본다고 이렇게 삽목을 해서 지금, 음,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 주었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조금, 어, 예민한 상태예요. 삽목을 해서, 어, 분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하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이뻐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지엘 그라시아인데, 어, 이렇게 이쁜 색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아주 놀놀이한 색깔의 이제 물듬이 들어오면서 또 이렇게 빨간 빛의 그런 잎장이 들어오고 있네요. 이 아이도, 음, 크게 크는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작은 품종의 아이인 것 같고, 이 아이 꽃대가 어떤 꽃대가 나올지 이 아이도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요 지금 아이들 계절이 너무 좋아갖고 제가 저희 집 아이들 거의 다, 어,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보니까 화분에 뿌리가 가득 차고 그래서 분갈이를 싹 해줬기 때문에, 어, 조금 스트레스 받아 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래도 이 아이들 뿌리 내림, 지금 가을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지금은 무름이 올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아이들 뿌리도 팍팍 털고 해갖고 색으로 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지금 제가 컨디션이 영 좋지 않다 보니까 정리가 바로 되지 않고 있는데 오늘은, 어, 물관수 해주고 모두 이제 제자리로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라라잼도 제가 큰 화분으로 분업을 시켜줬어요. 이렇게 보면 음, 지금 요 화분이 제가 새로 쿠팡에서 들어왔던 화분인데 구 호분인데 요 구 호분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요 아이들 이제 올겨울 나면, 음, 될 것 같고, 또 여기 선반을 활용하고 요 이쪽이 가장 아주 좋은 곳 같아요. 이렇게 햇빛이 아침부터 해서 계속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또 요 위에 칸은 제가 쓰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위에는 선반으로 그냥, 어, 이런 잡동사니 올려놓는 공간으로 사용을 할 것이고, 여기 두 번째 칸에 지금 요 제가 탕수육 시켜 먹은 요 용기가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이들, 삽목둥이 아이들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 용기가 요렇게 하면 아주 빈약해요. 요렇게 그 뿌리 내리는 걸 볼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구입을 해봤었는데 요거는 실패. 그리고 또 이쪽에 아이들도 분업시킨 아이들도 있고, 어, 이렇게 또 삽목한 흔적이 보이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이쪽에는 삽목둥이 아이들. 저 아이들 얼른 자리 잡으라고 제가 상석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칸에는, 아, 여기 네트망을 활용한 아주 가장 최적의 활용도이죠. 네트망과 요 바스켓을 이용해 갖고 이렇게 자리를 담아 주었습니다. 층간 이렇게 서로, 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여기 자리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밑에 칸에도 요 메를레종은 지금 상당히 스트레스 받아 있습니다. 제가 분갈이 해주면서, 어, 요 아이 어떻게 조금 뿌리에 무리가 왔는지 잎장이 노랗게 이렇게 물러지기 때문에 가위로 다 잘라주고 요렇게 좀 앙상한 모습으로 두었는데 요 아이 또 이렇게 회복되어 가는 과정들을 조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근데 그 제라늄 부스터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줄기에서 꼬무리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줄기에서 나오고 있는데 좀 잘 관찰해서 요 아이도 변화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요 아이들도 다 삽목해서 이렇게 심었던 아이들인데 이제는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있는 모습들이. 그리고 이쪽도 네트망을 활용해서 제가 지금 놓다가 물 준다고 이렇게 좀 아이들 앞으로 빼놓고 하다 보니까 지금 비어 있는데 요 공간도 또 차곡차곡 해서 최대한 통, 총, 어, 통풍, 통풍이 잘 되게 이렇게 지금 아이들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보니까 어, 잎장이, 어, 여기 요 아이는 앤틱 로즈인데 이렇게 잎장이 끝에가 이렇게 조금 말리네요. 여기는 이제 말라서 떨어져 나가는 그런 잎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하나같이 또 이렇게, 어, 무탈하게 저희 집 환경에 잘 적응하는 거 보니까 너무나 이 아이들 대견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여름에 힘들어하던 아이들도 다시 또 이렇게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쿠. 여기 이 아이는 화이트 링인데 이 아이가, 어, 여름에 조금 힘들어하던 아이예요. 근데, 어, 제가 제라늄 부스터 그걸 이렇게 이제 한번 줬었는데, 어, 요, 이쪽으로 보면 요 새 잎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 이거 잘 안 보이네. 이렇게도 안 보이고, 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새 잎장들이 요 목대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부스터라는 그 뜻과 맞게 또 아이들이 이렇게 또 성장하는 게 보여지고 있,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요 아이들 삽목을 했기 때문에, 어, 꽃은 금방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자리, 어, 잘 잡고 하다 보면 또 이쁜 꽃대들도 여기저기서 올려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저는, 어, 저희 집 아이들 꽃만 보-, 꽃은 못 보고 이렇게 잎장 보는 재미로 일단은, 어, 겨울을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간혹 이렇게 꽃대가 보이는데 그래도 또 초록둥이어도 겨울에 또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니까 눈도 시원하고, 어, 또 힐링도 되는 그런 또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이. 요 아랑별비도 제가 여기 삽목했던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속에서 새 잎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곁까지도 나오고 있고, 어, 기특한 모습으로 이렇게 아주 지금 열심히 열심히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파라다이스 애플. 이 아이도 속에서 이렇게 아주 꼬물꼬물한 잎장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아이들 하나하나 이렇게 눈맞춤 하고 싶은데 여기 뒤에 아이들 꺼내려면 또 서로 이렇게 잎장들끼리 이렇게 살짝 엉켜서 잘못하면 엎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눈으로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아이들 뒤에 아이들도 꺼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또 무리가 올 것 같고 해서 눈으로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미필드 로즈도 요 아이는 그냥 제가 요 분, 분에다가 흙갈이만 해서 다시 식재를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새 겨순도 이렇게 나와갖고 요렇게 이제 또 세 가지 또 줄기로 자라고 있는데, 요 아이도 여기는 제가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삽목해갖고 조금 더 작게 키우려고 요 아이는 분업은 하지 않고 어, 기존 분에다가 요 흙만 교체를 해 주었어요. 어, 저는 또 제, 그냥 저만의 방식으로 아이들 키우기 때문에, 어, 저랑 또 다르게 또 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어, 저는 제, 제 스타일로 키우기 때문에 물이 그냥 편하게 편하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요 레드 판도라도 삽목을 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이 메뉴에는 바짝 말라져 있고, 어, 속에서 꼬물이 잎장들이 사이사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저희 집 지금 다해네 미니정원 아이들 초록초록하지만 또 제가 나름 또 아이들한테 힐링도 받고 하기 때문에 상당히 아주 이 공간을 좋아합니다. 제가 또 일주일 뒤에 영상을 다시 올릴 건데 일주일 단위로 올려보면 아이들의 변화되는 모습들이 확연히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저희 집 아이들 일주일 뒤에 다시 또 영상으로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절기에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